네, 늑대의 네, 좀 중간에 이게 끊겨서 다시 이게 하겠습니다. 늑대의 변냄새의 양들은 두려움을 떨면서 도망을 가지만 사자의 똥냄새에는 오히려 기분을 좋아하면서 입술을 뒤집기까지도 합니다. 그리고 계속 몸에 그거를 비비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둘 다 다 육식동물인데요. 양은 보통 건조한 지방에서 살고요. 양이 자연에서 서식하는 지역에는 포식자가 늑대이고요. 사자는 아프리카에 사는 포식자입니다. 그래서 항상 양의 조상들로부터 늑대는 위험하고 두려운 존재라는 것을 디엔에이의 정보를 유전해서 내려갑니다. 하지만 사자에 대해서는 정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자 변 냄새를 맡아도 그냥 오히려 더 좋아합니다. 자, 이 양들은 누구한테, 늑대는 어미 양이나 다른 저기 선배 양들한테 늑대는 우리를 잡아먹고 위험한 두려운 존재야. 그러면서 학습을 뇌의식적으로 학습을 한 게 아니라 몸으로 그거를 이미 무의식적은, 무의식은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인간도 이와 비슷한 사례가 있지만 인간은 늑대를 보면 그거를 늑대의 두려움을 돋보이는 반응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좀 양하고 틀리거든요. 예를 들면 인간은 뱀의, 뱀을 보면 기본적으로 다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뱀은 어지간한 지역에 다 살고 있는 동물이고 독성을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뱀들이 독성을 가지고 있는 동물입니다. 우리 조상들 중에 호랑이한테 죽은 조상이 더 많을까요? 뱀 독에 물려서 죽은 조상들이 많을까요?
마치 이와 같습니다. 뱀을 보면 두려움을 느끼는 건요, 우리가 학습을 통해서 뱀은 독이 있으니까 멀리해야 돼, 이거를 가, 저기 만지거나 여기에 접근하면 안 돼, 이렇게 학습해서 배워서 그 뱀을 피하는 게 아니고요. 이미 우리 몸, 무의식은, 몸은 경험 정보로 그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두려움이 알아서 올라와서 뱀에 물리지 않게 반응을 하게 유도를 합니다. 마치 이걸 머리로 학습을 하면 이게 뇌의식이지만 자연적으로 본능적으로 아는 거는, 반사적으로 아는 거는 무의식의 선택이고 반응입니다. 또 다른 한 예를 들면, 들자면요. 인간이 처음 태어나서 불을 보잖아요. 그러면 불이 뜨거운 거는 우리는 뇌의식적으로 잘 압니다. 근데 처음엔 불을 처음 보면